왜 병원에서는 약 없이 혈당을 낮출 수 있는 비밀을 절대 알려주지 않을까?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매일 아침 식사 단 하나만 바꿔도 당뇨를 조절하고 심지어 되돌릴 수도 있다면요. 그런데 왜 의사들은 이 간단한 방법을 환자들에게 적극적으로 알려주지 않을까요? 그 답은 다소 불편할 수 있습니다. 환자가 줄어들면 의료 시스템이 손해를 보기 때문입니다. 안타깝지만 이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전히 당뇨는 평생형이라 믿고 약을 먹으며 합병증의 두려움 속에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뇨는 평생형이 아닙니다. 아침 식사라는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혈당은 내려가고 약도 끊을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 당뇨 전 단계이거나 막 진단을 받으신 분이라면 이 영상이야말로 약에 의존하지 않고 벗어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이 기회를 놓친다면 앞으로의 삶은 약에 의존할 수밖에 없고 언젠가는 심장질환, 심부전, 실명과 같은 합병증과 마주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그 비밀은 무엇일까요? 왜 아침 식사가 하루 전체 혈당을 좌우하는 걸까요? 그리고 어떤 세 가지 음식이 황금 열쇠가 되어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과학적 근거와 구체적인 식단 예시까지 내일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정기 건강검진을 받으러 갔더니 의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혈당 수치가 조금 높습니다. 당뇨 전 단계에 해당하니 집에 가서 식습관을 조절하고 체중을 줄이세요. 사에서 육 개월 뒤에 다시 검사해 봅시다. 겉으로 보기에는 간단한 조언 같지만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식습관을 조절한다는 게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체중을 줄이라는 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침, 점심, 저녁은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하지만 대부분의 의사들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국 익숙한 생활로 돌아갑니다. 아침엔 여전히 흰쌀밥이나 흰빵, 출근 시간에 쫓겨 대충 먹는 습관 그대로 이어갑니다. 그리고 다시 검사를 받으러 가면 혈당 수치는 여전히 높거나 더 나빠져 있습니다. 그때 의사는 한숨을 쉬며 말합니다. 이제는 약을 써야겠네요.
여러분도 이런 상황이 낯설지 않으시죠? 처음엔 단순히 당뇨 전 단계였는데 몇 번의 재검 끝에 결국 당뇨병 환자라는 딱지가 붙습니다. 그리고 약은 한 알에서 두 알, 세 알로 늘어나고 약으로도 조절이 안 되면 결국 의사는 인슐린 주사를 권합니다. 그 순간 많은 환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평생형 선고를 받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평생 약을 먹으며 살아야 한다니 감옥에 갇힌 기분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말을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그리고 더 안타까운 건 많은 분들이 그것을 변할 수 없는 진실이라고 믿어버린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것은 진실이 아닙니다. 당뇨는 평생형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정상 혈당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올바른 아침 식사 한 끼에서 출발합니다. 작은 변화가 평생 건강을 지킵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여러분, 그렇다면 진짜 비밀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답은 바로 아침 식사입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왜 아침 식사만 바꿔도 혈당과 당뇨가 뒤바뀔 수 있을까요? 우리 몸을 이렇게 상상해 보세요. 밤새 아무것도 먹지 않고 보낸 후 맞이하는 아침은 마치 불판에 불이 이미 켜져 있는 상태와 같습니다. 이제 어떤 재료를 올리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만약 흰빵, 흰쌀밥, 흰죽처럼 빠른 탄수화물을 올리면 불길이 확 치솟아 혈당이 급격히 올라갔다가 곧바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쉽게 피곤해지고 금방 배가 고파지죠. 반대로 단백질, 채소, 통곡물을 올리면 불은 천천히 고르게 타오릅니다. 혈당은 완만하게 올라가고 하루 종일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같은 아침 식사인데 결과는 이렇게 다릅니다. 게다가 과학적으로도 이미 증명되었습니다. 아침 식사가 점심과 저녁 혈당까지 좌우합니다. 아침을 잘못 먹으면 하루 종일 아무리 조심해도 혈당은 불안정합니다. 반대로 아침을 제대로 먹으면 하루 혈당 곡선이 안정된 곡선을 그리게 됩니다. 따라서 아침 식사를 바꾸는 것은 혈당을 조절하는 황금 열쇠와 같습니다. 마치 몸 전체 혈당 시스템을 조정하는 메인 스위치와도 같지요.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이 변화가 결코 어렵지 않다는 겁니다. 값비싼 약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힘든 다이어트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아침에 먹는 음식을 조금만 바꾸면 됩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아침 식사에 꼭 추가해야 할 세 가지 보물 음식을 공개하겠습니다. 이 음식들은 이미 과학적으로 연구되었고 제 진료실 환자분들을 통해 직접 효과가 입증된 것들입니다. 여러분, 이제 제가 여러분께 혈당을 안정시키는 세 가지 보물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음식들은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효과를 가지고 있으며 과학적으로 입증되었고 실제 제 환자분들께서 직접 경험하신 결과도 있습니다. 예, 계피, 세포의 문을 여는 열쇠. 보통 계피라고 하면 달콤한 겨울 음료의 향을 떠올리실 겁니다. 하지만 계피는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도록 돕는 열쇠 역할을 합니다. 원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인슐린은 세포로 당을 들여보내는 문지기와 같습니다. 그런데 문이 잘 열리지 않으면 당은 혈액 속에 쌓여 혈당이 높아지죠. 계피는 이 문을 부드럽게 열리게 하여 당이 원활히 세포 안으로 들어가도록 도와줍니다. 과학적 근거. 미국 농무부 연구에 따르면 사십 일 동안 계피가루를 꾸준히 섭취한 결과 공복 혈당이 평균 십팔에서 이십구 퍼센트 감소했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도 함께 낮아졌습니다. 섭취 방법. 하루에 반 작은술 약 이 그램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두유, 오트밀, 요거트, 죽 위에 뿌려 드셔도 좋습니다. 단, 실론 계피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카시아 계피보다 쿠마린 함량이 낮아 간, 신장에 부담이 덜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사과식초, 탄수화물의 천연 브레이크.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밥, 빵, 라면 등을 먹고 나면 혈당이 확 치솟아 금세 피곤해지는 경우 말입니다. 해결책은 바로 사과식초입니다. 사과식초에 들어있는 아세트산은 천연 브레이크처럼 작용하여 탄수화물이 당으로 분해되는 속도를 늦춰줍니다. 그 결과 당이 혈액 속으로 천천히 흡수되어 혈당이 급상승하지 않습니다. 연구 결과 하루에 사과식초 두 큰술을 물에 희석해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공복 혈당이 뚜렷하게 낮아지고 에이치비에이 원 씨 수치도 개선되었습니다.
섭취 방법. 절대로 원액을 그대로 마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물에 희석하세요. 미지근한 물 한 컵에 사과식초 일에서 이 스푼을 섞어 식사 전에 드시면 됩니다. 또 올리브유와 섞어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하거나 레몬즙에 살짝 섞어 마셔도 좋습니다. 세 번째, 귀리 오트밀, 혈당을 지켜주는 방패. 귀리 오트밀은 요즘 매우 흔한 식품이지만 모든 오트밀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롤드 오트나 스틸컷 오트처럼 가공이 덜 된 제품이
완충 역할을 합니다.
연구 결과 당뇨 환자들이 매일 귀리를 십이 주간 섭취했더니 공복 혈당과 에이치비에이 원 씨 수치가 뚜렷하게 개선되었고 인슐린 기능도 좋아졌습니다. 섭취 방법. 야채와 함께 오트밀 죽을 끓이고 여기에 계란이나 두부를 넣어 단백질을 보충하면 이상적입니다. 혹은 오버나이트 오트처럼 전날 밤 무가당 우유에 불려두고 아침에 사과나 블루베리, 계피가루를 얹어 드셔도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계피, 사과식초, 귀리 이 세 가지 보물 음식을 아침 식사에 더하기만 해도 공복 혈당은 물론 하루 전체 혈당이 훨씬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오늘 배운 내용 바로 실천해보세요. 댓글에 건강한 아침 시작 남기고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혈당을 낮추는 세 가지 보물 음식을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아침 식사가 진정한 자연의 약이 되려면 반드시 지켜야 할 다섯 가지 황금 원칙이 있습니다. 이 원칙들은 과학적으로 입증되었고 수천 명의 환자들에게 적용되어 건강을 근본적으로 바꿔놓았습니다. 일. 단백질은 충분히, 탄수화물은 적게. 많은 분들의 전통적인 아침 식사는 흰쌀밥, 흰빵, 흰죽처럼 대부분이 탄수화물입니다. 이런 식사는 아침 혈당을 급격히 폭발시킵니다. 반대로 단백질, 계란, 생선, 두부, 닭가슴살, 무가당 우유 등을 충분히 섭취하면 혈당은 천천히 올라가고 하루 종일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아침에 단백질이 풍부한 식사를 한 그룹은 점심과 저녁 혈당까지 뚜렷하게 낮아졌습니다. 두 번째, 먹는 순서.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먹는 순서에 따라 혈당 반응은 크게 달라집니다. 먼저 채소를 먹으면 식이섬유가 장벽을 형성해 당 흡수를 늦춥니다. 그 다음 단백질을 먹고 마지막으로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혈당이 완만하게 올라갑니다.
예. 샐러드나 데친 채소를 먼저 먹고 이어서 계란이나 두부를 먹은 후 마지막에 밥이나 죽을 조금 먹는 방식입니다. 세 번째, 밥죽은 식혀서 다시 데워 먹기. 다소 낯설게 들릴 수 있지만 뜨거운 밥과 죽은 전분이 쉽게 소화되어 혈당을 빠르게 올립니다. 반대로 밥죽을 식힌 후 다시 데워 먹으면 저항성 전분이 형성되어 소화가 느려지고 혈당 상승이 완화됩니다. 팁! 전날 지은 밥을 냉장고에 넣어두었다가 다음날 데워 먹으면 갓 지은 뜨거운 밥보다 혈당 관리에 훨씬 유리합니다. 네. 규칙적인 시간에 먹기. 무엇을 먹느냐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언제 먹느냐입니다. 아침을 거르면 점심에 과식하면서 혈당이 급격히 치솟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침을 꾸준히 챙겨 먹는 사람들이 아침을 거르는 사람보다 하루 평균 혈당이 더 낮습니다. 이상적인 시간, 오전 여덟 시부터 아홉 시 사이에 아침 식사를 하는 것이 흡수와 혈당 안정에 가장 좋습니다. 다섯, 아침 식사에 자연스러운 신맛 더하기. 식초, 레몬, 절임 채소 등에서 나오는 산성분은 식후 혈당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샐러드에 사과식초를 조금 뿌리거나 오트밀에 레몬즙을 더하고 염도가 낮은 절임 채소를 곁들이는 방법이 좋습니다. 단, 설탕이 많이 들어간 달콤한 피클 같은 인공 절임 식품은 오히려 해로우니 피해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다섯 가지 황금 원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단백질은 많이, 탄수화물은 적게. 두 번째, 채소 먼저, 단백질 다음, 탄수화물은 마지막.
세. 밥죽은 식혀서 다시 데워 먹기. 네. 같은 시간대에 규칙적으로 먹기. 다섯. 아침 식사에 자연스러운 신맛 곁들이기. 여러분, 보셨죠? 이 원칙들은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작은 조정만으로도 평범한 아침 식사가 혈당을 지켜주는 강력한 자연의 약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 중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원칙은 알겠는데 실제로 아침은 어떻게 먹어야 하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지금 바로 간단하고 준비하기 쉬우면서도 앞에서 말씀드린 세 가지 보물 음식과 다섯 가지 황금 원칙을 모두 충족하는 아침 식단 예시를 드리겠습니다.
식단 예시 일. 단백질 가득 오트밀 죽 롤드 오트 사용. 당근, 버섯, 양파 같은 채소와 함께 끓이고 여기에 풀어놓은 달걀 하나 또는 두부를 넣어 단백질을 보충합니다. 위에 계피가루를 살짝 뿌립니다. 사과 조각이나 블루베리를 곁들여 식이섬유와 천연 단맛을 보충합니다. 이런 한 그릇의 오트밀 죽은 포만감이 오래가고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 줄 뿐 아니라 어르신들도 쉽게 드실 수 있습니다. 식단 예시 이. 콩, 사과 식초 샐러드. 삶은 병아리콩, 검은콩, 강낭콩 등을 준비합니다. 채소는 상추, 방울토마토, 오이, 브로콜리를 넣습니다. 삶은 달걀이나 닭가슴살을 추가합니다. 드레싱, 사과식초 한 스푼, 올리브오일 한 스푼, 소금과 후추 약간. 이 아침 식사는 식물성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상큼하면서도 가볍기 때문에 체중 감량이 필요한 분들께 특히 좋습니다. 식단 예시 삼. 전통 한식 스타일 현미밥 귀리 백 그램. 작은 주먹 크기. 단백질 보충을 위한 구운 생선이나 두부조림. 데친 채소 또는 식초로 버무린 샐러드. 염도가 낮은 김치나 절임 채소를 곁들여 자연스러운 산성분으로 식후 혈당을 완화. 한국이나 베트남 분들이 밥을 즐겨 드시기에 익숙하면서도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현실적인 식단입니다. 확장. 마음챙김 식사로 체중 감량 식단만 바꾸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어떻게 먹느냐도 똑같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제 환자들 중 많은 분들이 마음챙김 식사 습관만으로 체중 감량에 성공했고 혈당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음챙김 식사를 위한 다섯 가지 습관. 일. 천천히 꼭꼭 씹기. 한 입에 최소 십오에서 이십 번 씹기. 이. 팔십 퍼센트만 배부를 때 멈추기. 배가 꽉 차기 전에 젓가락 내려놓기. 세 번째, 식사에 집중하기.
세 번째, 식사에 집중하기. 티비 끄고 휴대폰 내려놓기. 네, 작은 그릇과 접시 사용하기. 시각적으로 포만감을 주어 과식을 줄임. 다섯, 식사 전 물 한 컵 마시기. 허기를 완화하고 섭취량 조절.
이런 작은 습관들을 매일 실천하면 억지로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체중이 줄고, 이는 아침 식사와 함께 당뇨를 근본적으로 관리하는 두 번째 열쇠가 됩니다. 정리하자면 이제 여러분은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아침 식단 예시를 가지셨습니다. 여기에 마음챙김 식사 습관을 더하면 체중은 점차 줄고 혈당은 안정되며 약에 의존하는 일도 점점 줄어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아주 중요한 여정을 함께했습니다. 당뇨는 평생형이다라는 두려움에서 시작해 병원에서는 잘 알려주지 않는 비밀, 아침 식사만 바꿔도 혈당을 되돌리고 약 없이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오늘 꼭 기억해야 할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일. 세 가지 보물 음식. 계피, 사과식초, 귀리. 두 번째, 다섯 가지 황금 원칙. 단백질 충분히, 먹는 순서 지키기, 밥죽 식혀서 데우기, 규칙적인 시간, 자연스러운 신맛 더하기. 세 번째, 마음 챙김 식사. 천천히 씹기, 팔십 퍼센트 배부를 때 멈추기, 식사에 집중하기. 단 하나의 작은 변화. 계피를 살짝 뿌린 오트밀 죽에 사과식초 한 스푼을 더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혈당을 스스로 관리하는 첫걸음을 내디딘 것입니다. 오늘 행동하지 않으면 병은 점점 악화되고 약은 늘어나며 합병증은 언제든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 시작한다면 삼에서 육 개월 뒤 여러분은 혈당 수치가 개선되고 건강을 되찾으며 무엇보다도 자신의 삶을 주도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나는 오늘부터 혈당 관리를 시작합니다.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셔서 앞으로도 중요한 건강 비밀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가족과 친구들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아침 식사의 작은 변화가 인생 전체를 지켜주는 큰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